현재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여의도 환승센터에도 찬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체감 기온을 뚝뚝 떨어뜨리고 있는데요. 오늘 중부 내륙 지역의 많은 곳에서 영하의 추위를 보이며 올가을 들어 날이 가장 춥겠습니다. 보온에 각별한 신경을 써주셔야겠습니다. 현재 자세한 한파특보 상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내륙 곳곳에 한파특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전북 진안과 무주, 장수 등지로는 한파경보가, 강원 영동과 충청 이남 곳곳에는 한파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 서울의 현재 기온도 0도로 어제 아침과 비교했을 때 10도가량이 낮아졌고 철원의 기온은 영하 4도 아래로 곤두박질하고 있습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고 있는데요. 서해안과 전남 남해안, 제주에는 강풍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순간풍속 초속 15m 안팎의 돌풍이 불겠습니다. 전국 하늘은 맑겠고 내륙 많은 곳으로 서리가 내리거나 물이 어는 곳들이 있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춘천과 대전이 영하로 떨어지는 등 어제 같은 시각보다 10도 이상 낮게 시작하는 곳도 있고요. 낮에도 10도 아래에 머무는 곳이 많아 날이 종일 춥겠습니다. 모레부터는 기온이 올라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지만 이번 주말에는 다시 또 아침 기온이 낮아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환승센터에서 날씨 전해드렸습니다.